선생님, 안녕하세요. 퀴즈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퀴즈앤은 학생들과 실시간으로 온 오프라인에서 활용할 수 있는 퀴즈 프로그램입니다. 퀴즈앤은 다양한 유형의 퀴즈를 손쉽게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 기기를 활용하여 학생들과 실시간으로 퀴즈를 내고 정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드 기능을 통해 온라인 협업 수업 활동도 가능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퀴즈앤 사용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퀴즈앤에 회원가입하신 후 로그인을 해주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먼저 왼쪽의 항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왼쪽에 위의 상품 신청을 누르게 되면 무료와 유료의 차이점을 파악하실 수 있는데 플레이할 수 있는 학생 수의 제한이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아래에 My Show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My Show 화면입니다. 여기에서는 선생님께서 만들어 놓은 퀴즈와 다른 사람들이 만든 퀴즈 중 원하는 것을 복사한 퀴즈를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리포트에서 쇼 진행 결과는 선생님께서 학생들을 대상으로 퀴즈를 진행했을 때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 결과는 엑셀과 다운로드를 할 수 있습니다. 엑셀로 다운로드 하시면 각 문제별 정답률과 오답률을 알 수 있고 전체 문제의 정답률과 오답률까지 상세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리포트에서 쇼 참여 결과는 내가 쇼를 참여했을 때 그 결과를 보여줍니다. 그러면 메인 화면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위쪽을 보면 쇼 만들기와 쇼 찾아보기가 있습니다. 쇼 만들기는 선생님께서 직접 퀴즈를 제작하실 때 사용합니다. 쇼 찾아보기는 다른 선생님들께서 이미 만들어 놓은 쇼를 가지고 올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쇼 찾아보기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퀴즈들이 있습니다. 어떤 문제들이 있는지 확인이 가능하고 복사하기를 누르면 복사해서 가져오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쇼 만들기에서 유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쇼 만들기를 클릭하면 이런 창이 뜨게 됩니다. 위에서부터 순서대로 살펴보면 가장 먼저 이미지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플러스 창을 클릭하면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등록할 수 있고 또는 기본 이미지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제목에는 임의로 퀴즈앤 실습 문제라고 입력을 하고 카테고리는 따로 없습니다. 전체로 선택했고 그 다음 태그를 넣어 주셔야 합니다. 태그는 반드시 2개 이상 입력하셔야 합니다. 비공개를 하게 되면 다른 이용자가 선생님께서 제작한 자료를 이용하지 못하도록 비공개 설정으로 바뀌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등록을 하게 되면 문제를 만드는 페이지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건 먼저 왼쪽에 문제가 나타납니다. 가운데에는 학생들에게 보여줄 문제 화면이 나타납니다. 오른쪽에는 내가 문제를 어떤 유형으로 낼 것인지 선택할 수 있는데 이것을 가장 먼저 선택하셔야 합니다. 문제 유형은 선택형부터 OX, 단답형, 순서 완성형, 설명 등이 있습니다. 이 유형에 대한 설명을 보려면 타입 옆에 있는 물음표를 클릭하면 퀴즈앤 공식 블로그로 연결이 되고 각 유형에 대한 설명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문제를 만드는 방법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선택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선택형을 클릭하고 아래 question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문제를 적습니다. 백설공주가 먹고 잠이 든 과일이 무엇일까요? 라는 알아맞히는 퀴즈를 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래에는 문제와 관련된 이미지나 유튜브 링크도 넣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미지를 넣으면 학생들이 보는 문제 오른쪽에 그림이 삽입되게 됩니다. 이미지를 추가하실 경우 옆의 카메라를 클릭하면 사진을 첨부하실 수 있습니다.
이미지를 선택하면 화면에 뜨는데 사진이 일정한 비율로밖에 조정이 되지 않는다는 점을 참고하셔서 삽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첨부가 완료되었다면 정답이 되는 곳에 이렇게 V 표시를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또한 정답을 복수 정답으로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본 문제의 정답은 하나만 있으니 한 개의 답에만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멘트는 진행 화면에는 노출되지 않고 해설할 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시간 제한 부분은 제한 없음부터 4분까지 선택할 수 있는데 이 중에서 문항에 맞게 적절한 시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학생들이 주어진 제한 시간 동안에 문제를 풀도록 설정하시는 겁니다. 이 문제에서는 20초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여러가지 표 형태 중에서 원하는 걸로 표현이 됩니다. 여기에서 저장을 누르게 되면 첫 번째 문제가 완성이 됩니다. OX형의 경우 문항에 대한 OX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단답형은 문항에 대한 간단한 단답형 주관식 퀴즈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이때 복수 정답의 경우 쉼표로 구분을 하면 두 개 다 정답으로 인정이 됩니다.
네 번째로 순서 완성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순서 완성형은 4개의 사건을 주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 선택하게 하거나 또는 4개의 단어를 제시한 후 알맞은 순서를 선택해 문장을 완성하게 하는 문제를 낼 수 있습니다. 이번 문제는 순서대로 선택하여 속담을 완성하세요 라고 내어보겠습니다. 그 다음 답지 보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콩 심은 데 콩나고 팥 심은 데 팥난다는 문항을 제시하고 학생들은 올바른 속담이 완성되도록 순서대로 선택하게 해야 합니다. 1, 2, 3, 4 이렇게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저장을 하면 이렇게 순서 완성형 문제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초성 퀴즈입니다. 간단하게 나타내자면 문제를 적고 Answer 위의 칸에 초성을 입력하면 학생들에게 가운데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보여지게 됩니다. 아래 칸에는 답변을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는 토론 유형입니다. 토론 주제를 주고 학생들의 의견을 받을 수 있는데요. 토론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위 토론 주제를 문항으로 제시하면 학생들이 추후 토론한 결과를 결과 자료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 유형은 학생들에게 설문을 통해 의견을 종합하고자 할 때 유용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여덟 번째는 영상 유형입니다. 이 유형에서는 학생들이 영상을 어느 정도 시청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유튜브 링크를 가지고 와서 진도 사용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체크해 두면 학생들이 각각 어느 정도 시청을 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에게 학습 영상을 보고 공부하도록 할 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워드 클라우드 유형입니다. 이 유형은 이전의 설문 유형과 비슷한데요. 학생들에게 어떤 의견을 모을 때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들을 데이터화하여 시각화하는 부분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question의 내용을 입력하거나 아래에는 미디어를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Answer에는 1개, 2개, 3개가 있는데 학생들이 답변할 개수를 선택해 주는 것입니다. 마지막은 설명 유형입니다. 이 유형은 말 그대로 문제 화면에 설명을 해주는 자료를 넣거나 텍스트를 입력하여 학생들이 읽어보고 영상을 시청할 수 있게 할 수 있습니다. 문제를 만드신 후 해설을 만들고 싶으실 때 이 유형을 활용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제 문제를 다 만드셨다면 오른쪽 아래 OK를 누르면 쇼 만들기가 완료되었다고 문구가 뜨고 확인을 누르시면 원래 화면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문제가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들어진 문제 상단에 보면 플레이와 미션이 있는데 먼저 플레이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플레이를 클릭하면 실시간 현장 플레이와 실시간 원격 플레이가 있습니다. 실시간 현장 플레이는 실시간으로 바로 현장에서 플레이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실 현장에서 학생들과 수업 활동을 할 때 현장 플레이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원격 플레이는 온라인 쌍방향 수업 등에서 원격으로 접속하여 학생들이 사용하도록 할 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에 있는 탭들은 하나씩 읽어보고 활성화하실 건지 비활성화할 건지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랭킹 화면 노출은 학생들에게 매겨진 점수를 보이게 할 건지 말 건지 정하는 것입니다. 답변 노출은 학생들 각각의 answer에 해당하는 부분이 학생들에게 보이게 할 건지 아니면 TV 화면에만 보이게 할 건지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교실에서 할 경우 비활성화하면 되지만 원격 수업의 경우에는 반드시 활성화되어야 되기 때문에 off가 되지 않으실 겁니다. 배경음악은 아이들이 퀴즈를 풀면서 생동감을 느낄 수 있도록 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제출하기 버튼은 해당 버튼을 off로 해둔 상태에는 학생들이 답을 선택하게 되면 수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를 활성화해 두게 되면 학생들이 제출하기 전에 답을 수정을 해서 제출할 수가 있습니다. 화면 자동 이동은 활성화가 되면 시간이 지난 다음에 다음 화면으로 자동으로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다음은 미션입니다. 이것은 같은 장소에 있지 않더라도 기간을 정해주어 학생들이 해당 기간 동안에 언제든지 편하게 참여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미션명 입력, 기간 선택, 닉네임 안내 문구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미션은 학생들이 누가 언제 참여했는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문제를 풀 때 학생들에게 보여지는 화면이 어떤지 교사 화면과 학생 화면으로 나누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만들게 되면 문제마다 이렇게 6자리 핀 번호가 생성됩니다. 학생들은 이 핀 번호를 입력해서 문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닉네임을 입력합니다. 여기서 확인을 누르면 문제가 시작됩니다. 마지막으로 문제를 모두 풀면 총 참가자 수와 정답과 오답 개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종 랭킹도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퀴즈앤에는 보드 기능도 있습니다. 선생님들께서 패들릿의 기능처럼 학생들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거나 학생들의 협업 활동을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이 바로 보드입니다. 방법은 보드에 들어가셔서 이미지와 보드 제목, 그리고 카테고리와 태그를 설정해 주시고요. 제작하신 다음 URL 또는 QR코드로 공유를 합니다. 학생들은 해당 링크나 QR코드를 타고 핀 번호를 입력하게 되면 보드에 참여하여 자유롭게 의견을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퀴즈앤을 수업 시간에 활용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배운 내용을 수업 마무리 시간에 퀴즈로 진행해 보시면서 아이들과 실시간으로 복습이 가능합니다. 또한 학생들의 다양한 의견을 스마트하게 수렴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패들릿처럼 퀴즈앤의 보드 기능을 활용하여 학생들과 실시간 협업 활동으로 수업에 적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